걸치는 옷마다 눈길을 끄는 우아한 분위기의 사람들은 어떤 비결이 있는 걸까요? 보면 볼수록 예뻐 보이는 사람들의 특징을 한마디로 말하면 바로 편안한 고급스러움이라는 건데요. 과하게 튀지 않으면서도 자기의 멋을 잃지 않는 자신만의 스타일이 있다는 것이 포인트죠. 이런 분들이 의식하지 않고도 항상 지키는 것. 바로 적절한 컬러 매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옷장에도 이미 많은 베이지 컬러를 통해 가을 겨울 데일리 룩에서 당장 써먹으실 수 있도록 컬러 매치 팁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내 옷장 속 아이템들로도 새롭고 멋스러운 코디가 가능해지실 거예요. 첫 번째, 그레이로. 이번 가을 컬렉션에서 가장 많이 등장한 컬러를 꼽으라고 하면 단연 그레이를 꼽을 수 있습니다. 같은 그레이여도 명도에 따라 연회색과 진회색으로 또는 따뜻한 회색인 웜 그레이 컬러, 시원한 회색인 쿨 그레이 컬러로 다양하게 분류할 수 있는데요. 이렇듯 모두 회색이라고 불러도 저마다 자아내는 분위기가 제각각이니 그레이 코디를 하실 때는 색감을 더 민감하게 살펴 매치해야 합니다. 지금부터 니트, 맨투맨, 자켓, 코트까지 그레이 아이템을 활용한 코디를 보여드릴 테니 내가 소장하고 있는 아이템이 무엇인지 어떻게 매치하면 좋을지 참고하시면 데일리 룩에 많은 도움 되실 거예요. 그레이 색상으로 많이 즐기는 아이템 중 하나가 바로 니트죠. 그레이 컬러의 니트는 편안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데요. 같은 계열의 회색 팬츠와 매치하면 세련된 분위기가 배가되기도 하고요. 편안하게 청바지와 매치하면 캐주얼하면서도 신경 쓴 느낌의 룩이 완성됩니다. 블랙 하의와 매치하면 색상이 대비되어 조금 더 힘있는 코디가 됩니다. 벨트, 목도리, 가방, 구두 등 가지고 계신 블랙 컬러의 소품들을 그레이 컬러 의상과 매치하면 손쉽게 세련된 색조합을 완성하실 수 있을 거예요. 많이 가지고 계신 블랙 기본 가방과 목도리를 같이 매치하면 편안한 데일리 룩을 세련되게 연출하실 수 있고요. 베이직 니트가 심심하게 느껴질 때 벨트를 매주면 허리 라인이 강조되는 효과와 동시에 전체 룩에 블랙 라인이 추가되어 더 디테일한 스타일링이 완성됩니다. 또한 무채색 계열의 이너가 살짝 보이도록 코디하면 작은 포인트지만 더 섬세해 보이는 효과가 있는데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런 포인트에서 옷 잘 입는 사람들과의 차이가 생긴다는 점 기억해 두시면 좋습니다. 또한 그레이 니트를 가지고 계신 화이트, 블루 셔츠와 레이어드해도 잘 어울리는데요. 셔츠 밑단이 보이도록 빼서 연출하면 그 자체로 색상 포인트가 될 수 있는 고급 스킬입니다. 니트보다 더 캐주얼한 느낌의 가을, 겨울상인 맨투맨도 회색으로 많이 소장하고 계실 텐데요. 그레이 맨투맨이야말로 꾸안꾸룩의 필수 아이템이죠. 꾸미고 나가는 게 이상할 정도로 급하거나 가까운 외출에는 그레이 맨투맨이 제격일 거예요.
블랙 자켓이 너무 포멀한 느낌이라 부담스럽다면 그레이 자켓을 시도해보세요. 가을에 매치하는 그레이 자켓은 계절의 분위기와 너무나도 잘 어울리는데요. 가지고 계신 화이트, 블랙 상하의와 쉽게 매치할 수 있어 새로운 가을 스타일을 도전해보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날씨가 조금 추워져도 이너로 여러 겹 입어주거나 셔츠, 가디건을 같이 매치해도 되니 온도 변화에 대비하기도 좋습니다. 또한 스트라이프, 체크 등 잔잔한 패턴의 그레이 자켓도 가을 아우터로 추천드립니다. 패턴이 없는 민무늬 자켓보다 조금 더 무게감이 느껴지는데요. 패턴이 있는 원단이지만 그레이 컬러라면 활용도 높게 데일리 룩으로도 즐기실 수 있습니다. 가을에 즐겨 입는 트렌치코트를 그레이 컬러로 즐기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일반 베이지 컬러의 트렌치코트에서 채도가 확 낮아진 회색 트렌치코트는 흔하지 않으면서도 여기저기 매치하여 편하게 걸치기 좋은 가을 아우터입니다. 두 번째, 베이지룩. 가을 컬러의 대명사 베이지 컬러를 빼고 가을 코디를 이야기할 수 없겠죠. 특유의 따뜻하면서도 차분한 분위기로 인해 인테리어에서도 많이 쓰이는 색상인데요. 베이지는 클래식하면서도 우아한 느낌을 주는 컬러로 옷장 속에 많은 지분을 차지하는 색상으로 손꼽을 수 있습니다. 베이지 코디는 크게 베이지 tone on tone, 베이지 화이트, 베이지 블랙, 베이지 포인트 컬러 조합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Tone on tone 코디는 말 그대로 톤이 다른 베이지 컬러를 섞어서 사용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동일한 베이지 컬러 매치도 좋지만 아이템별로 미세하게 톤 변화를 주거나 소재 변화를 주면 더 섬세하고 센스 있는 착장이 완성됩니다. 가지고 계신 베이지 컬러가 제각각이어도 같은 베이지 계열끼리 겹쳐 입어보세요. 별다른 쇼핑 없이도 멋스러운 가을 스타일링이 가능해집니다. 베이지 화이트 컬러 조합은 쉽게 매치하기 좋은 코디인데요. 화이트 색상이 베이지를 잘 받쳐주어 은은하면서도 기품 있는 코디가 가능합니다. 또한 베이지 블랙 조합은 모던하면서도 힘있는 코디가 가능해요. 두 색상이 서로 힘있게 조화를 이루면서 더 지적이고 차분한 이미지를 강화시킨답니다. 베이지 컬러에 유독 잘 어울리는 컬러들이 있죠. 베이지와 잘 어울리는 버건디나 스카이블루와 같은 색상들을 포인트로 주면 은은하고 고급스러운 컬러 매치를 할 수 있어요. 베이지 컬러로 가을 겨울에 즐길 수 있는 아이템들과 이를 활용한 코디룩을 소개해드릴게요. 가을의 대명사 트렌치 코트를 빼고 가을 패션을 이야기할 수 없겠죠. 가을 클래식 스타일의 대표 주자인 트렌치 코트를 활용한 코디를 몇 가지 살펴보겠습니다. 트렌치 코트를 흰색 상의와 매치하였을 때 전체적으로 얼굴이 확 밝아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분위기 있는 코디를 위해 베이지 컬러를 써도 채도 조절을 잘하지 못하면 자칫 칙칙한 코디가 되기 쉬운 게 가을 스타일인데요.
이때 화이트 이너를 매치하시면 얼굴 부분을 화사하게 밝혀주어 적절하게 밝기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가을 스타일링의 꿀팁이라고 할 수 있죠. 이너로 티셔츠가 심심하다면 셔츠와의 조합도 아주 좋습니다. 트렌치코트에 이미 핏이 있지만 셔츠의 깃과 레이어드 되면 깊이감이 생기며 전체 스타일링의 완성도가 확 올라가는데요. 화이트 셔츠 혹은 블루 셔츠와 함께 매치한 스타일들을 많이 찾아볼 수 있어요. 또한 이너로 베이지 니트를 착용하여 tone on tone으로 매치하면 부드러우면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으며 블랙 이너는 더 선명하면서도 세련된 룩으로 코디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이미 가지고 계신 화이트, 베이지, 블랙의 기본적인 이너들과 아주 잘 어울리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트렌치코트가 매년 가을마다 사랑받는 클래식 아이템일 수 있는 거겠죠? 또한 베이지 컬러라서 더 특별한 아이템 베이지 자켓이 있죠. 그레이 자켓과 마찬가지로 베이지 자켓은 좀 더 부드러운 이미지의 포멀 룩인데요. 베이지 코디인 흰 티에 청바지, black and white 룩에 걸치면 어렵지 않게 세련된 코디가 완성됩니다. 자켓이지만 데일리 룩, 캐주얼 룩으로 활용성이 좋으면서도 유니크한 매력이 있으니 올 가을에는 베이지 자켓에 도전해보세요. 가장 따뜻하게 베이지 컬러를 즐기는 방법, 바로 베이지 니트가 있죠. 베이지 니트는 따뜻한 감성과 함께 차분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는 아이템입니다. 베이지 컬러가 가지고 있는 차분함과 니트 소재의 감성이 만나 우아하고 기품 있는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질 좋은 베이지 니트를 하나 가지고 계신다면 격식을 차려야 하는 자리에서도 편안하고 기품 있게 스타일링하시기 좋을 거예요. 가을 코디로 추천드리는 컬러로 또 한 가지 블랙 컬러가 있습니다. 블랙 컬러는 사계절 언제나 취향을 타지 않고 사랑받는 컬러이지만 가을 간절기에는 특히 블랙 자켓, 블랙 롱자켓, 블랙 가디건, 블랙 가죽 자켓 등을 많이 활용할 수 있습니다. 블랙 컬러는 내용이 방대하여 영상 한 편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가을에 사랑받는 컬러, 그레이와 베이지, 블랙 컬러를 활용한 코디들을 자세히 살펴보셨는데요. 옷장에 이 컬러가 없으신 분들을 찾기 어려울 정도로 기본적인 컬러이지만 잘못 입으면 칙칙해 보이거나 혹은 다른 사람들과 똑같아 보이기 쉬워 이 컬러들만으로 옷 잘 입는다라는 느낌을 주기는 상당히 까다로울 거예요. 오늘 영상 속 보여드린 꿀팁들을 잘 활용하시고 보여드린 코디들을 참고하신다면 가지고 계신 옷들로 새로운 조합을 하여 더 고급스럽고 세련된 스타일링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스타일링을 하루아침에 바꾸기는 어려우니 오늘 영상으로 부족하다고 느끼시거나 아직 감이 안 오시는 분들도 걱정 마시고 잘 입은 코디들을 많이 보고 팁들을 익혀가신다면 어느 순간 내 옷장을 보고도 이렇게 입어봐야겠다라는 느낌이 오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다음번에도 더 재밌고 유익한 패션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